조선은 문명국으로서 일본에 한 수 가르쳐준다는 생각으로 통신사들을 보냈다. 이것은 우리의 관점이다. 일본은 풍신수길이 일본을 통일하고 그 힘을 이용해 조선을 거쳐 명나라로 쳐들어가려 하는데 이에 두려워한 조선이 항복사절을 보낸 것으로 생각했다. 중간에서 농간을 부린 것은 대마도였다. 일본은 조선에 사신을 보낸 적이 없다. 조선은 일본의 일개섬을 상대하려고 하지 않았고 대마도주는 가신들을 일본국 사신인 것처럼 위장해 조선에 파견하고 국서도 위조한다. 통신사가 오면 양국 사이에서 통역을 제대로 하지 않으면 되었다. 일본 국왕 그리고 일본 막부는 대마도와 조선 사이에 이런 일이 벌어지는지도 몰랐다. 결국 대마도의 이런 사기 행각은 일본에서 발각된다. 막부는 이 건에 대해 조사를 했지만 결국 눈을 감고 넘어간다. 일본이 정말로 조선에 국서를 보낸 것은 1868년 메이지 유신 이후이다. 천황 체제가 들어서자 주변 국가에 사신을 보내고자 했고 이때 진짜 일본의 사신이 조선 동네에 들어왔다. 조선시대에 이루어진 일본과의 교섭은 사실 대부분 대마도였다. 조선은 끝까지 대마도의 사기 행각을 알지도 못했다.